개고리개골청 노래에 어울리는 놀이를 해봅시다. 이 놀이의 기본 자세는 개구리 자세이며 원을 만들어 몸을 들썩이면서 놀이합니다. 어떤 동작으로 이루어진 놀이인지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.
개구리 개골청 방주가 대왕개골 왕개구리를 찾으려면 양팔을 득득 걷고 미나리 방죽을 더듬어 엉 엉 엉 엉 어라디야.
함께 손 동작 익혀보겠습니다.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해보세요.
개구리 개골청 방주가 대왕개골 왕개구리를 찾으려면 양팔을 득득 걷고 미나리 방죽을 더듬어 엉 엉 엉 엉 어라디야.
이제 화면을 보면서 동작을 따라 해봅시다. 준비.
개구리 개골청 방주가 대왕개골 왕개구리를 찾으려면 양팔을 득득 걷고 미나리 방죽을 더듬어 엉 엉 엉 엉 어라디야.
이제 동작이 몸에 익었나요? 마지막으로 개고리개골청 놀이를 좀 더 빠른 속도로 신나게 해봅시다.
개구리 개골청 방주가 대왕개골 왕개구리를 찾으려면 양팔을 득득 걷고 미나리 방죽을 더듬어 엉 엉 엉 엉 어라디야.